아, 행복거리입니다. 오늘 산방산 유람선 타러 왔습니다. 날씨는 화창하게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화순항입니다. 이게 산방산 유람선입니다. 음, 산방산 잘 보이네. 성선합니다.
지팡이 지켜.
대동무하네. <laughs> 음, 뒤쪽에 있어.
전세
<laughs>
따라오면 되는데 내가 일찍 못 올라가게 해놨네.
어?
이 층에 저기 막고 있다. 못 올라가고.
창가에 앉아. 아이고야, 이거 완전히 저거네. 이쪽에 앉으면 되겠다.
아, 이거 통창이 우리 앞뒤로 앉아야 되겠다.
아우야, 냄새. 어, 앞뒤로 앉아야 되겠다.
다현 어디 갔겠니?
몰라.
저쪽으로 가서 저 밖에 어, 어 밖에 나갔다 나.
밖에 나갔나? 아우, 오징어 냄새야. 여, 저, <laughs> 스낵 코너 앞이라 가지고.
그러면 벽쪽에 앉는 게 낫다.
우와. 아, 야, 야, 앉으면 되겠다.
아니야, 통창이라서 이쪽이 낫다.
어, 잘 보이네. 어이구야, 산방산. 잘 보입니다. 머리에 이게 마라도 가는 배다. 짠, 마자. <laughs> 자, 유람선 출발했습니다.
설명을 드립니다. 좌석이 비치되어 있는 어린이들과 동승하신 분들은 어린이 안전에 신경을 쓰세요. 선체 전체가 미싱라인 촬영 중입니다. 해도 산방산 손을 흔들면서 인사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용머리해안 용머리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용머리야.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오색 오색.
밑에 있네. 다 흔들어서
자, 이곳은 항상 육로길이 개발 볼 때만 육로로 개방이 된다는 것 강조드리고, 가까이서 보면 구멍들이 형성되어 있는 수평층을 보실 수 있겠고 쪽도 있습니다.
사람 많네. 그랜드 캐니언.
저리서 도로네.
자, 사진 보실
음, 여기 이게 용머리 해안이야.
숲이 끝나는 부분엔 석굴 동굴이 있는데 영주 십경 삼 일 전에 오셨으면 더 기가 막히다. 올라가시는 분들 계세요. 이유는 절벽이 도로가로 들어오면서 이시가와 대장 지금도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의 단풍을 펼쳐 기가 막힌 자연의 묘를 펼쳐서 여기에 숲으로 형성되어 있는 숲 넓게 붙어있고 어쨌거나 오늘 동창이신 분들은 그냥 알아서 대충 팔을 뻗어줍니다. 자, 이번엔 정면을 보세요. 정면. 섬이 두 개 보이는데 왼쪽이 저 동굴은 자연 동굴 정하면 태충의 목욕거리 똥이 아니고 스핑크스. 한라산 정상이 나타났어요. 얼른 찍으세요. 얼른. 지나갔어요. 이곳은 전국의 낚시 포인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뱅에돔, 참돔, 광어, 민어 이런 대물들이 많이 잡히기 때문에 지역분들뿐만이 아니고 전국에서 프로조사님들이 많이 찾아오고 계시고, 최정상에 보세요. 최정상에 보면 모진 풍파를 이겨내고 파랗게 파랗게 식물들이 자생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가 막힌 게 있죠. 왼쪽 앞쪽에 보세요. 저 작고 낮은 바위섬 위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대단하신 분들이죠. 저분들은 전부 가정을 포기했어요. 오늘 오신 아버님들은 잘 보셨다가 잘 돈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 작은 바위섬 두 개가 있는데 뾰족한 바위섬에 가려면 일 인당 오만 원을 내야 됩니다. 왕복. 그 옆에 면적이 넓고 작은 바위섬에 가려면 일 인당 십팔만 원을 줘야 됩니다.
오, 왜 그래 비싸?
바로 옆인데도 십삼만 원 차이가 나죠. 이유는 저 작은 바위섬이 민어 대물 포인트라서 그렇습니다. 서울 비행기 표값보다도 더 비싸요. 그런데 섬과 섬 사이에 보세요. 바위섬이 보이는데 바위섬 생긴 모습이 어때요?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생각납니다. 참이슬 진로 소주 랜드마크 두꺼비 바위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두꺼비 바위는 일출 때 떠오르는 태양의 전기를 가장 많이 받아서 두꺼비 바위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데 유람선에서는 더 이상 추가 요금을 받지 않습니다. 얼른 소원들 빌어가세요. 또 소원들 빌란다고 로또 당첨은 빌지 마세요. 제가 매일 빌어보고 있습니다만 안 되고 있습니다. 내가 로또만 당첨되면 이 생활 때려칠 텐데 다음에 오셔서 제가 방송 안 오고 있고랑 로또 당첨돼서 튄 줄 아세요. 자, 우리 에, 오늘 심심한데 어떻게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발바닥 한번 비비실래요? 좋습니다. 지금부터 일 층에서 막간을 이용해서 발바닥 비빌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봄맞이 발바닥 비빌 시간을 드렸는데 선하신 승객 모든 분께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감사는 드립니다만 많은 분들 앞에서 지나친 애정 행각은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